안녕하세요. 그동안 니나블루골드를 삼십 년간 비싸게 드신 분들께 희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물론 삼십 년간 생산되어진 검증된 제품이라는 것은 네이버 검색창에 니나블루골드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수많은 분들의 체험 사례가 올라와 있어 증명이 됩니다. 우리가 매일 마시는 물만 바꿔도 건강과 인생이 바뀝니다. 건강한 물 니나블루골드를 평생 공짜로 드시고 건강하게 오래 사실 수 있고 큰 소득도 가져가실 수 있는 멋진 기회입니다. 영상 뒤에 나오는 니나블루골드 설명 잘 참고하시고요. 할인 금액으로 구입 원하시는 분, 무료로 평생 드시고 싶은 분, 전국 지역 대리점 개설을 통해서 큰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모두 모두 연락주세요. 구체적이고 정확한 상담으로 여러분들의 미래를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물을 소생시키고 인간의 몸을 깨끗이 하는 물. 그중 아름다운 청정지역 영남 알프스 산자락 지하 암반수로 만든 순수한 자연 건강음료 니나블루골드. 물 대체의학 전문기업 대명바이오가 특허받은 자체 기능성 정수장치 시스템으로 생산한 미네랄이 풍부한 물에 산소를 첨가한 자연생수 그 이상의 건강을 추구하는 물입니다. 건국대, 국립부경대, 국립경상대, 미국 아이다호 주립대 등 지난 십여 년간 국내외의 다양한 임상실험 결과 세계 유례없는 성능으로 인간은 물론 각종 동식물, 물고기 등 모든 생명체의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그 우수성을 검증받은 니나블루골드. 그 독특한 정수 시스템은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안전성을 인정받았고 미국 피츠버그 세계 발명 특허 기술 대전 금상, 특별상 동시 수상. 한국은 물론 미국, 일본, 중국, 호주, 캐나다 등 세계 십여 개국에서 발명 특허를 받았습니다. 특히 물 부문 세계 최초로 지방간 완화 등 세포 내 노폐물 제거, 혈액 상태 개선을 통한 고혈압 및 당뇨병 완화, 백혈구, 적혈구, 면역세포를 자연적으로 증가시켜 면역력을 강화한다는 평가를 얻었습니다. 생수 그 이상의 약 알칼리성 에너지 건강 음료인 니나 블루골드는 빠른 체내 흡수와 배출을 통해 신진대사를 높이고 유해 활성산소를 무력화하는 항산화력을 생성하며 신체의 면역력을 높여 몸과 마음까지 건강하게 합니다.
이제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쉬운 습관. 생활 속에서 물처럼 니나블루골드를 마시는 습관만으로도 면역력을 강화하고 나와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건강한 삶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인류의 자연건강음료 물, 그 이상의 건강과 혁신. 세포 면역을 활성화하는 생활 속 건강음료 니나블루골드가 인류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고 이십일 세기 지구촌 건강 패러다임을 새롭게 만들어 나갑니다.